왜? 무슨 일이야? 아니 나침반 바늘이 이게 미쳤는지 잘안돼가지고이 어. 근처에서 재미있는 일들이 종종 있어 좋군요 배가 사라지기도 하고 사람들이사라집다 저게 뭐야? 유령선? 에? 어우 진짜 유령선? 상태가 좋으세 어? 좋았어어 간다고? 물론이지 아니 미쳤나봐 비싼 물건이 많을걸? 그거뭐 살아 돌아오려면 어 당연하죠 응? 나를 고른 것이 싫자는지 않은 주말도 없고 한 번도 돌아보지 않아 바람이 멈추고 바다가 멈추고 시간이 멈춰서 유령선에 나는 마음에 걸린듯 유령선에 향하면 기다려달라는 말을 못하고 무섭다는 말도 할수 없어 음. 고장난 다친 바 이 세상 <laughs> 자, 파악했지? <전례품> 고장비이 <좀> 세상. 챙겨 볼까? <laughs> 여기

벚석석에 그 물주전자 끓고 있어 옷과 모자와 가죽장화와 빵과 과일과 술과 황금빛 꿀 아버진 지 그렇게 평생 바닷냄새를 풍기고 칼리코 제그 문을 열고 안 보니 고생론 그 메리는 유령선을 탔어. 유령선의 성초